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11월 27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종목들의 움직임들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금요일답게 오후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갖다가 다시 반납을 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올라온 종목을 보면 지금 상한가의 종목 7종목, 나머지 올라온 종목 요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저희가 건드렸던 종목들이 꽤 많아요. 뭐 인콘이나 신풍제지나 엠에스오토텍, 에스씨디, 필룩스, 영풍제지, 서남, 아주아이비, 와이엔텍, 새로닉스까지 저희들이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나 상승하는 종목은 거의 다 건드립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종목 중에서 상한가를 간 종목도 있고 빠지는 종목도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강한 종목들을 갖다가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리고 급등주가 나오면 여러분들한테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부터 한번 보죠. 제이웨이. 제이웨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도 못 봤던 종목입니다. 동전주여서 그럴 수도 있고요. 예, 동전주여서 그럴 수도 있고, 지금 보시면 1분봉으로 보면, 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얼음되고요. 두 번째 얼음되고 바로 상한가 들어가는 그러한 종목이었습니다. 아마 동전주에서 저한테 아예 노출이 안 돼 있던 건데 중간에 한번 살짝 빠졌지만은 다시 상한가를 만들었고요. 유상증자 정정공시, 3자 배정 대상자 변경 등 뉴스가 있다는데 유상증자 변경 관련한 이슈가 있었나 봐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못 건드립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이제 관리 종목의 동전주다. 그럼 제가 제일 피하고 싶은 종목들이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종목들이 있었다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인콘. 자, 인콘 같은 경우는 저희 방에서 제일 먼저 움직임이 나올 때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에 중간중간 상승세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양봉이 훨씬 더 강하죠. 양봉의 움직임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이 안 빠지고 상승을 하는 거예요. 추세 역시 안 빠지고 계속 20선을 갖다가 끌고 올라가면서 올라왔는데, 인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꾸준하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존슨앤존슨 관련한 뉴스가 떴었거든요. 존슨앤존슨 관련한 뉴스가 떴는데, 이 뉴스가 지난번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오늘 뉴스는 아니고요. J&J 영국에서 코로나 백신 2회분 최종 임상 모집한다는 인콘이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정부에서 존슨앤존슨, 노바백스 등 코로나19 백신 도입을 갖다가 유력 전망하고 있다고 그러고, 존슨앤존슨 부회장 출신 전문가가 이사회장 선임을 갖다가 올라왔다고 인콘이 지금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인콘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존슨앤존슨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계속 이슈가 됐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존슨앤존슨 정부에서 구매를 한다고 그랬어요. 국내 백신 도입. 지금 맨 처음에는 요것뿐만이 아니라 아스트라제네카가 좀 도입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같이 이슈가 됐던 게 캐몬이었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는 정부의 여기서 목록에서 지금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존슨앤존슨의 노바백스 등, 예, 요걸 갖다가 지금 백신 도입을 한다는 것 때문에 지금 인콘이 올라온 거고요. 캐몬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제네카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요. 인콘 같은 경우는 J&J, 예, 존슨앤존슨, 예, 존슨앤존슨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다음번에 존슨앤존슨께 실제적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또 한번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NH 스팩 14호. 자, NH 스팩 14호. 지금 NH 스팩 14호는 현대무벡스 주식회사와 합병 승인이 됐다고 그러는데 오늘 첫날 거래가 된 거예요. 근데 스팩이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나요? 예, 스팩이 상장되면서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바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현대무벡스와 합병 승인이 됐다는 것 때문에 지금 스팩 4호는 바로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상한가 간 움직임을 보면 아침에 살짝 밀렸다가 오후에 상한 붙었고 그 다음에 다시 살짝 밀렸다 다시 갔는데, 요 정도면은 내일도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충분히 그렇게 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오늘 첫 상한가였고요. 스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해보면 상당히 위아래로 빨리빨리 움직입니다. 빨리빨리 움직인다는 얘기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잘 대응을 하면 먹을 수 있지만 잘못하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스팩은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호가도 얇고요. 갑자기 무너지면 또 순간적으로 4, 5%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스팩은 여러분들이 초보자들은 좀 지켜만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SNK. SNK는 어제 시간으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죠. 그죠? 시간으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고요. 오늘 점상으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야, 어제 시간으로 상한가를 간 다음에 올라왔는데 최대주주 수반 주식 양수양도 계약, 양수양도 계약을 체결했다는데 2073억에 SNK를 넘겼고 지금 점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는 오늘 거래된 거를 보면 16만 주 정도 거래가 되는데 이 정도 거래면 한 2상 이상 가지 않을까. 3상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그때 한번 좀 풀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못 건드리니까 지켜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SNK, 예, 신풍제지. 자, 신풍제지 아침에 빠르게 상한가 간 종목이에요. 지금 움직인 걸 보면 그냥 덤성덤성 덤성 그냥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코로나19 확산 속에 골판지 가격 인상 기대감 때문에 제지 테마들이 상승을 갔는데 신풍제지가 2등이었고요. 그 다음에 영풍제지는 3등주였습니다. 영풍제지는 3등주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올라와서 확 얼음하고 후반에 좀 빠지다가 살짝 올랐다가 오후에 다시 빠졌는데 영풍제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영풍제지, 제지 쪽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 중에 대형포장. 아침에 시작하면서 대형포장은 저희가 매매를 했던 종목인데 대형포장 같은 경우는 쭉 올라오다 살짝 밀렸다가 올라왔고요. 물론 오후장에 빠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태림포장은 조금 오늘 움직임이 좀 약했습니다. 역시나 얘도 아침에 같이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제지 관련한 종목, 그 다음에 포장재 관련한 종목 전부 다 골판지 가격에 인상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은 신풍제지가 내일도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다음 주에도. 왜 그러냐면은 지금 신풍제지 같은 경우는 첫 상한가를 갖고 그 다음에 주말에 아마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 단계 더 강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신풍제지를 포함해서 신풍제지, 영풍제지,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포장, 태림포장, 뭐 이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한솔제지도 있는데 한솔제지는 원체 좀 종목이 무거워요. 그래서 오늘 별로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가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엠에스오토텍. 자, 엠에스오토텍은 딱 한 가지 때문에 올라온 거죠. 자회사 명신산업이 오늘부터 공모됩니다. 아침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명신산업은 엠에스오토텍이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 지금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슈가 됐고, 지금 전기차 쪽 테슬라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지금 이슈가 되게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상장이 되면 명신산업도 물론 상장 효과를 보겠죠. 그래서 엠에스오토텍이 명신산업의 그 모회사로서 지금 상당히 지금 흥행이 좋다. 그 얘기가 나오면서 올라온 겁니다. 물론 이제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어요. 내일까지, 이제 월요일까지 아마 그 해야 되지만 최종적으로 1000대1 이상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또 엠에스오토텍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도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명신산업이 이제 이렇게 돼서 공모가 끝나면 쭉 한번 빠질 겁니다. 그 다음에 명신산업이 이제 상장되는 날, 그 전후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으니까 엠에스오토텍은 명신산업이라고 해서 같이 기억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같고요. 장중에 저도 매매를 했고요. 움직임 나오는 걸 보면 역시나 뭐 아침에 쭉 올렸다가 한 10% 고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9,200원부터 시작해서 8,800원까지 해가지고 한 500원 정도 뺐으니까 한 4, 5, 6% 정도 뺐다가 지금 다시 올리는 이러한 모습이었는데 뭐 이런 거야 뭐 흔한 모습입니다. 요즘 최근에 급락하지 않으면 잘하는 거예요. 에스씨디. 자, SCD는 이게 뉴스가 나오자마자 제가 이거 분명히 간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뉴스가 뭐냐면은 코로나19 백신 보급하는데 세계 1위 냉매 그 밸브 업체로 콜드체인 관련주로 부각이 되는데, 요 이슈가 나왔던 게 이전에 여기서 나왔죠. 자, 콜드체인 뉴스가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백신 유통이 된다는 얘기고 있습니다. 백신이 유통되면서 지금 드라이 아이스도 포함하고 그 다음에 콜드체인 관련한 종목으로인데, 실제적으로 미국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이슈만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슈가 좋아가지고 이거 분명히 간다고 그랬는데 갔다가 지금 보시면 또 엄청 뺐죠. 고점이 지금 1980원부터 1800원이면은 180원 정도, 200원 정도 10% 넘게 뺐다가 다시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최고점에서 10% 빠진 거죠. 그 다음에 다시 올렸다가 보면 저점이 계속 올라오는 걸 보면 아, 얘네들이 안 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엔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러한 상한가 움직임은 아주 좋은 거죠. 그래서 월요일도 아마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고점에서 물량이 좀 나오면 그땐 조심을 하셔야겠죠. 그죠? 자, 필룩스. 필룩스도 이전에 상한가를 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상한가를 갔는데, 필룩스 같은 경우는 조명업체죠. 조명업체고 문화 콘텐츠 사업도 하고 소재 사업도 하고 하지만 지금 얘가 상한가를 간 거는, 여기서 올라온 거는 상한가 갔다가 빠졌죠. 이건 27% 갔다가 빠졌는데 올라왔다 빠진 거는 그 제휴사 제네셀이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치료제 개발을 갖다가 할 수 있다는 이전 뉴스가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상한가를 갔는데 아마도 그 이슈 때문에 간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네.
이전 뉴스 때문에 그렇고요. 오늘은 뉴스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영풍제지. 영풍제지는 3등주였는데 나중에는 2등주로 올라왔어요. 처음에는 3등주로 움직임 나오다가 2등주로 움직임 나오는데, 자, 여러분들 신풍제지, 영풍제지, 그 다음에 대형포장 기억해 놓으시면 될 거고요. 앞으로 코로나19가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는다 그러면 이쪽 관련한 종목은 계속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일단 골판지 쪽에 상승이 계속 두드러진다 그러면 움직임이 계속 나오겠죠. 지금 영풍제지 같은 경우도 이제야 본격적으로 움직임 나오기 시작하는데, 물론 신풍제지가 대장이니까 신풍제지를 보면서 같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서남. 자, 처음에 서남이 올라올 때 이게 왜 올라오지? 라고 했는데 서남이 지금 하다가 이렇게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그쵸? 자, 콜드체인, 숨은 콜드체인 수혜주랍니다. 정확한 거는 모르겠습니다. 찌라시가 돌았는데 찌라시가 돌았을 때 숨은 콜드체인이라고 돌았어요. 자, 서남을 한번 볼까요? 자, 서남은 1시 47분에 돌았습니다. 리딩클럽에 1시 47분에 돌았어요. 자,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1시 47분이면은 여기 지나서네요. 그쵸? 1시 45분, 6분, 7분 여기서 돌았네요. 근데 이 전에 이미 3종 세트에 걸려가지고 제가 서남을 물어봤어요. 서남은 무슨 이슈 있나요? 이 종목 뭐죠? 라고 했는데 그냥 얼음 붙고 보시는 것처럼 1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숨은 콜드체인 관련한 종목이라는데 뭐 나머지 뉴스 나오는 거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단발로 해서 움직임 나오고 호가는 엄청나게 얇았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아이비. 자, 아주아이비는 튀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 잘 보시라고. 와, 시간외로 막판에 엄청 올렸네요. 그쵸? 중간중간 단타를 쳤다가 빼고 단타를 쳤다가 뺐던 종목입니다. 단타 빼고 여기서 단타 그리고 올라왔다 뺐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못 가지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또 올렸네요. 그쵸? 자, 텐센트 크래프톤 주가 추가 매입하고요. 경영권 분쟁 가능하다. 지금 크래프톤 주식을 갖다 추가 매입하고 경영권 분쟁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주IB투자가. 그래서 아주IB투자가 경영권 분쟁이 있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크래프톤이 경영권 분쟁이 있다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뉴스가 지금 정확하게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뉴스가 있네요.
텐센트, 중국 최대 게임 기업 텐센트가 2대 주주로 있는 크래프톤에 추가로 매입하면서 최대 주주와 1%, 크래프톤 주가를 갖다가 더 많이 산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텐센트가 요거 때문에 지분 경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예, 그 다음에 그 아주IB투자가 움직인다. 요 뉴스 때문에 올라온 거고요. 그러면 최대 주주가 만약에 텐센트가 뭐 한다고 그러면 이거는 크래프톤은 상장도 되기 전에 꽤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최대 주주랑 2대 주주가 지금 1%뿐이 차이가 안 된다고 그러면 크래프톤은 잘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아주IB투자는 뭐 크래프톤의 투자사이기 때문에 뭐 하지만은 상장도 되기 전에 이런 얘기 나온다 그러면 크래프톤은 상장되면 아주 난리를 칠 것 같아요. 내년 5월에 지금 상장 예정이죠. 그죠? 자, 대한전선. 자, 대한전선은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계속 올라간다고요. 대한전선은 M&A 건과 그 다음에 풍력 관련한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1550원 계속 올라오고 있죠. 나쁘지 않아요. 지금 과열 상태고요. 과열 상태고 지금 과열이 하루 이틀 3일, 오늘이 3일째네요. 그래가지고 급등을 한 것 같은데 요거는 시간외로도 아마 올랐을 거예요. 시간외로도 올랐고 과열 풀리면 내일 단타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월요일날 단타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과열 풀린 종목들 급등하는 거 많아요. 지금 요거 매각 기대감과 세계 1위 해상풍력기업 국내 진출 속에서 해저 케이블 생산 모멘텀으로 해서 움직임 나오고 있고, LS전선에서 매각 그 대한전선을 예, 뭐 대한전선을 갖다가 먹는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이엔텍. 자, 와이엔텍은 뉴스가 떴죠. 예, 200억짜리 규모 신규 시설, 그 다음에 그 시설 증설 투자에 관련된 얘기인데, 뭐 저는 와이엔텍은 장중에 움직임 나오면서 수급 보고 단타를 쳤어요. 뉴스는 나중에 봤는데, 뉴스는 지금 여기에 보면 와이엔텍 움직임 나온 거는 실제 없고요. 1시 35분에 신규 투자한다는 거 그것 때문부터 움직임이 나온 겁니다. 그럼 뉴스발로 해서 움직임 나왔는데 꽤 세게 움직임이 나왔죠. 보시는 것처럼 상승세가 꽤 했는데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이건 내일도 계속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첫 상승이에요. 내일 갭으로 떴다고 혹시나 이렇게 빠지지 않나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안 빠진다고 그러면 이것도 신고치고 한번 다시 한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닉스. 자, 새로닉스는 어제 뉴스가 나왔죠. 시총 대비 높은 L&F 지분가치. 이것 때문에 어제 움직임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분명히 좋은 이슈인데 엄청나게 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그 뉴스 떠가지고 급등을 한 거고요. 여기까지 지금 뺐어요. 근데 아침에 움직임이 살금살금 나오면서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오더라고요. 자, 어제 좋은 이슈, 어제로 받은 뉴스가 오늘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어제는 그냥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L&F 지분 가치가 지금 상당히 높다는 거, 시총보다도 훨씬 더 높다는 거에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새로닉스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슈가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새로닉스는. 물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윗꼬리를 달기 때문에 장중에 단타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봤을 때는 내일 움직임, 그러니까 월요일날 움직임이 나올 때 제일 많이 봐야 될 거는 일단 신풍제지는 계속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요. 그죠? 신풍제지, 그 다음에 엠에스오토텍은 계속 이슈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대한전선까지 얼음 풀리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펙 같은 거는 초보자분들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지 않을까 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2020년 11월 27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렸고요. 급등주를 들어가는데 손절을 안 잡거나 여러분들이 대응을 못 하시면 급등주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급등주는 반드시 손절과 익절 잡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항상 성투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포커나인이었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